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이고, 설교 제목은 복음 갱생, 은혜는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입니다. 우리 함께 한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과 더불어서 그 복음의 은혜가 무엇이고 또 그 복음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복음의 정신으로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가끔씩 우리의 건강을 진단하기 위해서 피검사를 합니다. 간단하게 피검사를 해보면은 우리가 이제 얼마만큼 건강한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또 혈액 체크도 한 번씩 가끔씩 해봅니다. 그러면서 내가 건강한지 하지 않은지 이제 간파를 하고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또 열심히 노력해서 건강한 몸을 만듭니다. 우리 신앙도 똑같습니다. 가끔씩 우리가 신앙의 피검사를 해봐야 합니다. 또 신앙의 맥박을 한번 짚어봐야 합니다. 내가 제대로 해나가고 있는지. 신앙의 피검사, 신앙의 맥박이라고 했을 때 가장 기본적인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내가 복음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내가 복음의 정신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믿는다고 고백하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만약에 내가 복음의 은혜 안에서 젖어 있지 못하고 복음의 정신을 가지고 일상의 삶을 살고 있지 못하다고 한다면은 결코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내가 건강하다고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영국의 지휘자인 레클이라는 사람은 크리스마스 시즌만 되면은 핸델의 메시아를 지휘했습니다. 그 해도 핸델의 메시아를 지휘하기 위해서 연습을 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핸델의 메시아를 보면은 소프라노 아리아인 내 주는 살아계시고 내 주는 살아계시고라는 그런 곡이 있습니다. 그 곡을 소프라노 가수가 아, 정말 음정과 박자를 잘 맞추어서 오케스트라와 함께 그 곡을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지휘를 하고 있던 레클이 갑자기 지휘를 멈춥니다. 그래서 오케스트라들 깜짝 놀랐어요. 아니 왜 지휘를 갑자기 멈추나. 가수도 노래를 멈췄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구경하고 있던 사람들도 전부 무슨 일이 있나라고 서로 얼굴을 마주보면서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레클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정말로 우리 주는 살아계시다고 믿습니까? 너무도 갑작스러운 질문을 받은 그 가수가 당황스러워가지고 예, 믿습니다. <laughs> 그 믿으면은 그 믿음을 가지고 그 감동을 가지고 한번 노래해 보세요.
그러자 그 말을 들은 가수가 너무 놀래가지고 음정과 가사도 중요하지만 또 박자도 중요하지만 눈을 꾹 감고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늘 보좌에 계신 우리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 피를 절절 흘리시는 그 사랑의 그리스도, 고통의 그리스도, 그래서 생각하면서 눈을 감고서 그 아리아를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래하면서 그 가수의 눈에서 눈물이 쭉 흘렀습니다. 그리고 오케스트라 단원들, 거기서 듣던 모든 사람들도 같이 눈물을 흘리면서 그 곡을 부르고 들었다라는 그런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신앙생활에도 이런 감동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동이 있어야 합니다. 노래를 잘 부르는 것과 노래를 감동으로 부르는 것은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신앙생활도 우리가 열심히 내 있는 힘으로 열심히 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과 정말 복음의 감동으로, 복음의 은혜로 신앙생활하는 것은 정말 천지 차이가 있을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복음과 구원이라는 어마어마한 큰 선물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장로님은 제주도에서 서귀포에서 큰 감귤 농장을 합니다. 감귤이 농장이 어마어마하게 크대요. 큰데 하루는 대풍년이 들었어요. 감귤 농장이 대풍년이 들어가지고 그것을 따도 따도 <laughs> 다 딸 수가 없어가지고 다 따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감귤 가격은 막 폭삭 이제 뭐 내려가지고 따도 별거 없을 것 같고 그래서 다 따지 못했어요. 근데 마침 서울에서 살고 있는 아들내가 친구들하고 같이 제주도 구경을 왔습니다. 그래가지고는 이제 농장을 왔길래 잘됐다 싶어가지고 자네들이 따갈 수 있을 만큼 마음껏 따서 가져가기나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 사람들이 정말로 그래도 됩니까? 물론이지. 그래서 그 사람들이 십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는 힘을 다해서 감귤을 땄습니다. 다 땄을까요? 거기 있는 감귤을 여러분들? 열심히 땄는데 감귤이 하나도 뭐 따진 것이 없이 그대로 있는 것처럼 보이더랍니다. 너무도 큰 감귤 밭이어가지고 감귤이 그대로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이 신앙 힘이 좋은데 그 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더랍니다. 아버지, 꼭 하나님의 은혜 같습니다. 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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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있군요. 하나님의 은혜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 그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나누었다라는 그런 훈훈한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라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따도 따도 끝이 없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누리는 자의 것입니다. 왜냐하면 따고 따도 따도 또 남아있으니까 많이 따는 자의 것에 은혜는 그 많이 따는 자의 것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는 복음과 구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그런 선물을 받은 사람입니다. 은혜의 선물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큰 선물, 특히 큰 공짜 선물은 그걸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우리가 공짜로 받은 큰 선물을 관리하지 못하면 그것 때문에 인생이 망가지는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정말 공짜로 부모로부터 큰 재산을 받았을 때 그 재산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그 재산 때문에 인생이 패가망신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는 것, 어마어마한 것인데 모두 공짜입니다. 근데 그것을 공짜로 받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잘 관리하는 것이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신문에 보니까 미국의 프로야구 선수들에 관한 그 통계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것을 재미있게 한번 읽었습니다. 이렇게 뭔가 하고 읽어봤습니다. 미국에서 프로야구 선수들이 받는 연봉이요, 좀 잘하는 선수들은 천문학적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을 받습니다. 몇 천만 불, 뭐 많게는 몇억 달러까지도 이렇게 막 이 돈을 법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 선수들이 이제 현역에 있을 때는 이렇게 돈을 많이 버는데 은퇴를 하잖아요. 은퇴를 하면은 불과 칠십팔 퍼센트 선수들이 불과 몇 년 만인가? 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은퇴한 후에는 칠십, 아, 몇 년 만에는 없습니다. <laughs> 은퇴한 후에는 칠십팔 퍼센트의 그 선수들이 다 bankrupt을 한대요. 좀 지나 얼마 있지 않아 가지고. 왜냐하면은 그 돈을 관리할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 왜 그들이 돈을 관리할 능력이 없는 것인가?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그들은 돈에 관한 가치를 모른다라는 거예요. 너무도 쉽게 갑자기 큰 돈을 벌었기 때문에 돈의 가치가 그렇게 귀한지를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선수는 아틀란타에 딱 갔는데 발 사이즈가 좀 큰가 봐요. 이제 몸이 크니까. 근데 보통 신발 가게 가면 자기 발 사이즈에 맞는 신발이 없는데 자기 발에 맞는 사이즈가 있는 거야. 흥분해가지고 신발을 두세 컬레만 사면 될 건데 이십 컬레를 한꺼번에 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이십 컬레를 가지고 집에 갖고 갔는데 몇 컬레나 신었을 것 같습니까? 거의 신지 않고 그냥 쟁겨놓는 거야. 아. 그러면서 돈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좀 좋은 거 있으면 막 그렇게 사는 거예요. 어떤 선수는 스포츠카만 일곱, 일곱 대를 샀대요. 일곱 대를. 그 비싼 스포츠카를 한, 뭐, 한 대당 십만 불씩 하는. 그래서 일곱 대 사놓고 외출할 때마다 가 일곱 대 중에서 무엇을 탈까가 큰 고민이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laughs> 돈을 이렇게 흥청흥청 쓰다가 은퇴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그렇게 bankrupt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돈의 가치를 모르다 보니 돈을 헤프게 쓰면서 얼마 있지 않아서 파산이 되고 고단한 인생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얻은 복음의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공짜 선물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고 죄가, 죄의 대가를 없애고 영원한 생명을 주는 복음일 것입니다. 근데 그 복음의 가치를 제대로 모르고 그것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은 우리의 인생이 패가망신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패가망신하는 것인가? 성경에 따르면은 보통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는 어떤 사람들은 정말 정상적인 복음의 길을 가면서 은혜에 감동하면서 그 은혜대로 받은 은혜대로 열심히 정말 청지기가 되어서 자기의 것을 잘 활용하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지만, 어떤 사람은 이율배반적인 인간이 되어가지고 종교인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들을 쭉 살펴보면은요, 보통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구별해서 어떤 교훈을 주시기보다는요, 믿는 자이지만 그 중에서 종교의 길을 가는 자와 복음의 길을 가는 자를 구분해서 보통 설명을 많이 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 복음서를 읽어보면 집 짓는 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집을 지어요. 예수님께서 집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집에 있는 자와 집에 없는 자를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즉 이미 구원을 받은 자와 구원을 받지 않는 자를 비교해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다 집을 짓는데 어떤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어떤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다는 비유, 비유로서 모두 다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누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인가를 설명하신 것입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는 복음의 길을 가는 자입니다. 반면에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는 믿는 것 같지만 실제로 하나님 보시기에 믿지 아니하는, 그래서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종교인의 길을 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종교의 길을 가는 사람으로서 어떨 때는 내 자신의 업적과 유익의 극대화를 위해서 살아가고자 합니다. 그게 이제 큰 문제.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구원을 얻었으면 그 구원의 감격이 있어가지고 그 감격 때문에 열심을 내야 할 텐데, 종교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은 가장 큰 문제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동기가 내 자신의 유익의 극대화인 것입니다. 교회에 나오는 것도 신앙생활 하는 것도 내가 잘되고 내 자신의 극대화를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정말로 복음의 길을 가는 사람의 특징은 내 자신의 유익의 극대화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하면 잘 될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영광 받으실까? 그것이 항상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마음속에 항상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하면 잘 될까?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까? 그걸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내 교회만의 영광과 안전을 위해서 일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면서 일을 할 것인가? 우리는 결정해야 합니다. 우리 거의 매일 결정의 순간에 와 있어요. 거의 매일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 결정했어야 했어요. 자, 내 편안함을 추구할 것인가? 아니면은 하나님의 영광과 다른 사람의 유익과 교회의 유익을 위할 것인가? 오늘 아침에도 아마 그런 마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선택의 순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받은 어마어마한 복음의 은혜를 잘 관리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그 무엇을 하든지 이미 복음의 큰 선물을 받은 자로서 이제는 내가 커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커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커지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그 목회자가 되어서 목회 경륜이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쭉 쌓여가면서 가장 많이 이제 마음속에 소원이 있다고 한다면요, 그런 소원들이 참 많이 들어요. 의미 있는 인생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여러분도 그렇죠, 여러분들. 나이가 들어갈수록 내 삶이 좀 의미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어떻게 해서 의미 있게 살아갈 것인가? 어, 생각을 해보고 성경을 읽어보고 기도하면은요, 답은 아주 명확하게 떠오릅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강 목사야, 너의 영광을 위해서 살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라. 너가 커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커지도록 해봐라. 너가 이끄는 교회도, 뉴욕감리교회도 교회가 커지려고 하지 말고, 교회가 영광 받으려고 하지 말고, 교회가 안전 가운데만 있으려고 하지 말고, 모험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넓혀지는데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 보아라. 그것이 바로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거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특별히 요즘에 그런 생각도 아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이 설교를 하는 거예요. <laughs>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설 것인데, 우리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가 되면 아직 안 되겠지, 안 되지 않겠습니까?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할 텐데 어떻게 하는 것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인가? 우리가 유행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세상에서 어떤 유행을 따라가, 유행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유행을 따라갈 것이 아니라 그 유행이 정말로 진리 안에 있는 유행인가? 교회가 성장하고 리바이벌하고 부흥하는 것은 우리는 원하지만 그 부흥이 어떤 부흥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어떤 부흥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아무 생각 없이 나만을 위한 도구로 사용할 때 그것이 바로 우리는 영적으로 파산하게 파산하는 시작인 것입니다.
바로 이래서 우리는 복음의 은혜 안에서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방식이 있을 것인데 그 방식은 하나님의 복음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해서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거부하고 다른 것이 도구는 될 수 있겠지만 정말로 내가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의 능력, 그 복음의 능력을 정말 신뢰하고 그 복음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매일 내 삶 가운데서 실현해 보면서 그것이 내 가운데 체화되어서 완전히 습관적으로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럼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가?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가? 복음의 능력은 크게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첫 번째 복음의 능력은 성육신의 능력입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째가 성육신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가지고 그 외아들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는 하늘에 계실 때는 하나님이셨는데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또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신의 몸이시지만 이런 천한 육신의 몸을 입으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면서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의 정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복음의 정신을 우리도 이 땅에서 그대로 실천을 해야 돼요. 그럼 우리가 이 땅에서 실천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예수님처럼 우리도 내 주위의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과 똑같은 마음이 되어서 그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함께 있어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육신의 정신인 것입니다. 복음의 두 번째 정신은 십자가의 정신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십자가의 정신. 십자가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분노입니다, 여러분. 죄를 간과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분노입니다. 죄는 절대로 하나님을 통과할 수 없습니다. 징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징벌을 견뎌낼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징벌을 대신 짊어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해야 하냐면, 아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하는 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어주셨구나. 그래서 내가 구원받은 내가 이제 다시 또 죄를 범하면은 그 죄를 또 예수님께서 짊어지시는구나. 내가 죄를 질 때마다 예수, 예수님을 십자가에 또 못 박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정말 내가 죄를 짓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응? 회개할 뿐만 아니라 통탄하는 심령으로 내가 죄의 능력을 이겨낼 수 있도록, 복음의 능력으로 죄의 능력을 몰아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부르짖는 것이 십자가의 정신인 것입니다.
또한 십자가의 정신은 사랑의 정신입니다. 사랑이 아니고서는 어찌 죽을 사람을 대신해서 죽어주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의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죽어야 하는데 그리스도께서 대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도 그대로 구현되어야 돼요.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사랑할 만한 가치가 없는 자에게도 내가 노력해서 사랑하고, 참 힘들죠. 저도 힘듭니다. <laughs> 그렇죠? 그런 자도 노력해서 사랑하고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그 사랑 안에 함께 거하자고 그들을 교회로 초청하고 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정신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의 세 번째 정신은 재림의 정신입니다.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재림의 정신. 종말론적인 태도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께서는 초림하셨는데 초림하실 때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하지만 재림하신 예수님, 인류의 마지막에 오실 재림, 재림하실, 재림하신 예수님은 심판자로서 이 땅에 오십니다. 무서운 예수님은 오세요. 우리를 심판하신 예수님은 오십니다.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심판자 앞에 섰을 때. 그래서 우리는 그 재림을 항상 준비하는 마음으로, 아울러서 우리가 정말 이 땅에서 제대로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면 재림을 기다리겠죠. 그렇죠? 이 땅에서 힘든데 힘듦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의지하면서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재림이 빨리 기다려지겠죠. 그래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편으로는 대비하고 한편으로는 기다리고 기대하면, 기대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복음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종합하면은 이렇게 성육신의 정신, 십자가의 정신, 재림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내가 받은 은혜의 선물을 잘 관리하면서 복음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복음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음을 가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복음을 체질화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완전히 내 것이 되어가지고 일상의 삶 가운데서 복음을 시험하고 정말 복음의 능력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고 그 복음을 정말 실천하고 그 복음을 적용해보고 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체질화가 돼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그 무엇을 의지하기 전에 내 앞에 어떤 큰 기도 제목이 있다라고 했을 때 내가 당황하고 내가 벌벌 떨면서 세상을 의지하기 전에 정말로 복음이 능력이 있다고 하는데 정말 그 성육신의 정신과 십자가의 정신과 재림의 정신을 기억하면서 살아계신 내 구주, 그 구주를 의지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것을 이겨내는, 그리고 또 실험해보고 시도해보는 복음의 체질화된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부흥을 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부흥을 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기억해야 할 것은 그 부흥은 갱생, 즉 내 내면의 새로움이 없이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부흥이라는 것은 어떤 원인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어떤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을 터인데 부흥은 결과인 것입니다. 그럼 부흥의 원인은 무엇인가? 무엇을 통해서 부흥이 이루어지는 것인가? 그것은 갱생, 새로워짐, Renewal. 내 영혼이 새로워지고 내 은혜의 감동이 새로워질 때 바로 그때 자연스럽게 부흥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개인의 부흥도 마찬가지고 교회의 부흥도 마찬가지입니다. 숫자가 문제가 아니고 재정이 문제가 아니고 뭐 다른 것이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한 명이면 어떻습니까? 우리 예수님 열두 명 가지고 사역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갱생입니다. 은혜를 새롭게 받는 것입니다. 은혜를 새롭게 확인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새롭게 붙잡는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새롭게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내 내면에서부터 변화가 있을 때 내가 강건해지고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자 할 때 내 모든 부족한 것들이 정말 녹아 없어지고 담대한 마음이 생기고 시도해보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고, 옛날에 기도할 때는 그냥 오 분 기도하고 끝났는데 이제 끊임없이 기도가 되고, 내가 복음의 능력을 붙잡고 은혜 안에 붙잡았을 때 기도의 깊이가 옛날에는 사실 한 십 미터밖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한 천 미터 들어가서 기도하고. 경험하세요, 여러분들? 기도가 깊어져야 돼요, 여러분. 깊어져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기도가 깊어질 수 없어요, 여러분. 기도는 성령께서 깊게 해주셔야 합니다. 우리를 깊은 세계로 끌어주셔야 합니다. 기도의 방법도 어떤 방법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마다 다릅니다. 하지만 내가 깊이 들어가고 있는지 표면적으로 기도하고 있는지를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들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어떻게 이끄시는지 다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 갱생이라는 것은 오늘 복음 오늘 설교 제목이 복음 갱생인데, 복음 갱생이라는 것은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내 죄를 깨닫고 그 사랑을 전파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런 마음이 다시 한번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또 성육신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정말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정말로 내가 성육신의 감동이 있다고 한다면, 성육신의 감동은 정말 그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해가지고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하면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나를 섬겨주셨으면 여러분 어때요? 나도 섬겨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없어요? 생기죠. 어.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 정말 사랑해주고 돌봐주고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하면은 하다못해 정말 그분 손이라도 한번 잡아보고 싶잖아요. 뭐 좀 잘해주고 싶잖아요. 정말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나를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한다면은 마음에 감동이 있지 않습니까? 뭔가 좀 예수님을 위해서 해주고 싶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이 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몸된 교회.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우리 가운데 계세요. 교회를 예수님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섬길 때 힘들지 않게 섬기려면은 항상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생각해야 돼요. 성육신 하셔가지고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오셨던 예수님. 그래서 나도 그 예수님을 섬기고 싶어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긴다라고 생각하면은 봉사가 그렇게 힘들지는 않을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재림을 생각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과 기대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완성되도록 노력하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 갱생입니다. 이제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참 유명한 구절이죠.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뭘 것 같아요? 저는 어찌라는 말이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어찌, 어찌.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해가지고 그 아들까지 주셨는데 어찌 너희의 그 나머지 필요를 채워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내가 은혜 가운데서만 거하면서 내 가운데 있고 내 사랑 안에 거한다면 내가 너에게 주지 못할 것이 무엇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해야 할 것은 은혜 안에서 강해라, 그런 것입니다. 항상 은혜 안에 있어라. 그리고 그 은혜를 감사함으로 받아라. 아까 내가 감귤 농장 이야기했잖아요. 감귤 농장. 그 많은 어마어마한 감귤 농장에서 아무리 많이 따봤자 한 열 박스 땄겠죠, 일 인당. 그러면 그때 가는 사람이 아이고 열 박스 따봤자 그대로 있네요 하고 그냥 인사 한마디 없이 가는 사람과 한 두 박스밖에 못 땄지만 아, 저희 두 박스 따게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를 표현하는 사람과 주인의 입장에서 보면 누가 참 좋겠어요? 감사를 표현하는 사람이 물론 좋겠죠. 그런 겁니다. 주님의 은혜는 한량 없지만 자, 그 은혜를 주신 것에 감사해서 아무리 작은 은혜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감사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고 그 은혜를 갚으려고 하는 은혜에 빚진 자의 심정을 가진 자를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사랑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미국에서 대공황이 이제 있기 전에 보스턴에서 제일 부자가 바턴이라는 사람이 그 당시 제일 부자였다고 합니다. 근데 그 바턴에게 어떤 젊은 청년이 찾아왔어요. 제가 워싱턴 디씨에서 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돈이 필요합니다. 이천 불만 빌려주세요. 굉장히 오래된 이야기죠. 이 바턴이 그러면 담보물을 내놓으시오라고 했어요. 청년이 나는 담보물은 없습니다. 하지만 사업 구상이 있고 내가 열심히 해서 잘할 자신은 있습니다. 그래서 바턴과 이렇게 대화를 쭉 하는데 대화를 하다 보니까 바턴이 그 청년에 대한 신뢰가 생겼습니다. 믿음이 좀 생기는 거야. 그래서 줬어 하고 담보물이 없이 이천 불을 빌려줬습니다. 그때 그 청년이 가서 사업을 했는데 사업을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금방 돈을 이천 불을 갚고 그 이자까지 넉넉하게 해가지고 다 갚습니다. 그러고 나서 세월이 흘러서 십 년 넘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드디어 미국의 대공황이 찾아온 거예요. 그때 바턴이 사업 규모가 컸기 때문에 그 사업을 이기지 못하고 이제 bankrupt을 할 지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 소문을 들은 청년이 십 년이 훨씬 지난 후에 바턴을 찾아갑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돈이 얼마입니까? 당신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내가 필요한 돈이 칠만 오천 불이요. 제가 그 칠만 오천 불 드리겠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아니, 당신 그런 돈을 가지고 있습니까? 당신이 나에게 이천 불 빌려준 돈을 가지고 사업을 열심히 해서 지금 제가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칠만 오천 불을 마련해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바턴이 그런 말을 했대요. 당신은 이미 내가 빌려준 돈을 다 갚았고 이자까지도 다 갚았는데 왜 저에게 이렇게 호의를 베풀려고 하십니까? 그랬더니 그 청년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물론 당신이 빌려준 돈은 내가 다 갚았죠. 하지만 당신이 주신 은혜는 내가 아직도 다 갚지 못했습니다. 은혜까지 갚고 싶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어떤 심정으로 하십니까? 아, 이호선 집사님 뚜렷이 쳐다보시는데, 음. 그렇게 항상 은혜 빚진 자의 심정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십니까? 어, 고개 숙이지 마시고. <laughs> 그러시고. 그러니까 정말 내가 빚은 다 갚았을 망정 은혜는 다 갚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우리가 갚을 수가 있겠습니까? 죽을 때까지 갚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은혜에 빚진 자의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을 귀하게 여기면서 그 복음의 정신 세 가지, 성육신의 정신, 십자가의 정신, 재림의 정신을 붙들면서 그것이 능력이다, 그것이 힘이다 라고 확증하면서 일상의 삶 가운데 실제로 적용해 가면서 살아갈 때 주님께서 베푸시는 사랑과 능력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